인생의 행복이란 새 아침을 시작하는 연둣빛 숲처럼, 물안개가 피어오르는 신비의 강처럼, 새봄 여린 가지에 내리는 햇살처럼, 한여름을 씻어 내리는 소나기처럼, 새벽 호수를 펄떡이는 물고기처럼, 냇가에 한가로이 노니는 잠자리처럼, 겨울밤 함박눈으로 내리는 첫눈처럼, 흰 눈 뒤덮인 들판의 순백의 눈밭처럼, 아이를 바라보는 엄마의 눈길처럼, 첫사랑을 시작한 연인의 설레임처럼, 첫 소절만 듣고도 가슴 먹먹해지는 음악처럼, 한 구절만 읽어도 마음 잠겨드는 시처럼, 평화로운 일요일 아침에 울리는 종소리처럼, 처음 손을 잡고 수줍게 걸을 때의 느낌처럼, 해바라기 아래에 졸고 있는 강아지처럼, 봄 햇살에 졸고 있는 병아리의 나른함처럼, 삶은 아름답고 살아있음이 감사하다고 느끼게 해준 소소한 행복의 느낌이란 바로 그런 것들이었다. 그 어떤 대단한 것들보다는 그렇게 잔잔하고 평화로운 것들이었다. 사랑의 행복이란 것 역시도 그 어떤 특별한 것들이 아니라 삶을 아름답다 느끼게 해주고 살아있음을 감사하게 만드는 것도 바로 그런 소박한 행복이었다. 그래서 삶에 사랑하는 날들은 모두 살아있음을 느끼는 행복이었다. 글, 강목어.